안녕하세요. 필승당구레슨 배준석입니다. 저는 오늘 비껴치기 또는 비껴치기성 더블 쿠션에까지 활용을 할 수 있는 -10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뱅크샷을 칠 때 쓰는 5.5 시스템을 알고 계시면 누구든지 아주 쉽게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언제나 그렇지만 계산하는 것보다 이 시스템을 실전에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가 더 중요해서 저는 오늘 실전 배치 위주로 많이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조금 더 주의 깊게 봐주셔야 되는 거는 이름 자체는 -10 시스템이라고 하지만 출발 각도가 50 이상부터는 -10이 아니고 그 이상 보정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내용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아직도 구독을 안 하고 시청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정말 열심히 할 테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배치 화면으로 왔는데요. 오늘 쓰이는 시스템의 숫자는 기본적으로 5.5 시스템의 숫자와 동일하게 사용을 합니다. 출발 각도도 5.5 시스템상의 출발 각도로 그대로 적용을 하고요. 원쿠션도 5.5 시스템상의 10, 20, 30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하고 도착도 마찬가지로 10, 20, 30 이런 식으로 읽습니다. 먼저 계산하는 방법을 간단히 알려드리면 내 수구의 출발 빼기 원쿠션에서 마이너스 10 시스템이기 때문에 10을 더 빼주게 되면 도착지가 되는 건데요. 5.5 시스템하고 약간 다른 점은 뭐냐면 이 시스템은 기본적으로 3팁을 줬을 때 도착지가 이 숫자대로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출발 각도와 원쿠션을 찾는 방법은 내 수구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오른면을 맞을 거니까 오른면을 연결을 했을 때의 출발 숫자를 읽으면 되고요. 그리고 원쿠션의 숫자는 1적구와 쿠션을 직선으로 연결한 뒤에 안쪽의 숫자를 읽으시면 됩니다. 계산을 해보면 30 빼기 10 그리고 시스템상의 숫자 10을 더 빼게 되면 10포인트가 3팁을 줬을 때에 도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계산상의 숫자는 3팁을 줬을 때의 도착 지점이었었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 10포인트가 3팁을 줬을 때 도착 지점인데 반 포인트가 짧아져야 되면 3팁이 아닌 2팁을 주면 됩니다. 이번에는 한 포인트가 짧아져야 되는 상황입니다. 3팁 도착 지점, 2팁 도착 지점. 여기는 1팁을 주게 되면 도착을 하겠네요. 다음 배치도 쳐보겠습니다. 40 출발해서 원쿠션의 숫자 20을 뺀 뒤에 10을 추가로 빼게 되면 3팁을 줬을 때 10포인트가 최대로 갈 수 있는 도착 지점이 됩니다.
자, 이제 출발지가 50 이상 갔을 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왜냐면 마이너스 10 시스템은 엄밀히 따지면 내 수구의 출발이 50 이하일 때만 적용이 되는 겁니다. 60, 70에서는 더 큰 숫자가 빠져야 되고요. 구간이 워낙 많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마이너스 10 시스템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사실은 60에서는 15를 해야 맞고요. 70에서는 20을 해야 맞습니다. 계산을 하게 되면 지금 출발이 60, 그리고 원쿠션의 숫자는 30인데 출발이 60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0이 아닌 마이너스 15를 더하게 되면 45가 빠집니다. 그러면 도착 지점이 3팁을 줬을 때 15포인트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15로 출발에 따라서 바뀌었지만 도착하는 거는 동일하게 팁당 반 포인트 차이가 납니다. 지금 3팁을 줬을 때 도착 지점이 15포인트였고요. 지금은 반 포인트가량 짧아지면 되니까 3팁이 아닌 2팁을 주고 치면 됩니다. 이번에는 3팁을 줬을 때 도착지에서 한 포인트가량 짧아져야 되기 때문에 3팁에서 두 개의 팁을 줄인 1팁을 주고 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70은 마이너스 20이기 때문에 지금은 계산을 하게 되면 70 마이너스 원쿠션 30, 그리고 20을 더 빼주게 되면 20포인트가 3팁을 줬을 때 도착 지점이 될 겁니다. 5.5 시스템상의 출발해서 원쿠션을 뺀 뒤에 추가적으로 10을 더 빼주게 되면 3팁을 줬을 때의 도착 숫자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60일 때는 마이너스 15, 70 출발일 때는 마이너스 20, 이렇게만 기억하시고요. 지금부터는 이 시스템을 이용해서 비껴치기성 더블 쿠션을 한번 쳐볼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제가 배치를 무작위로 놓은 다음에 과연 어떻게 풀이를 해 나가는지 실전 풀이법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런 형태의 더블 쿠션에도 적용이 가능한데요. 지금 계산을 하게 되면 내 수구의 출발은 40보다 살짝 모자란데 원쿠션 30 그리고 10을 더 빼게 되면 오히려 플러스 숫자가 아닌 마이너스 숫자가 나옵니다. 계산이. 그 얘기는 뭐냐면 아무리 3팁을 줘도 지금 상황에서는 내가 코너를 탈 수 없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러면 지금 보이시는 배치는 3팁을 주고 똑같이 비껴치기를 치면 코너를 돌지 못하고 아마 득점이 될 겁니다.
자, 지금 배치도 더블 쿠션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출발 40, 그리고 원쿠션 20, 추가적으로 10을 더 빼게 되면 10포인트라는 숫자가 나오는데요. 이거는 3팁을 줬을 때 코너를 돌아서 도착하는 지점이 되겠죠. 한 팁을 뺀 2팁을 주게 되면 돌아서 반 포인트에 도착이 되고, 1팁을 주게 되면 코너를 도니까 지금은 코너를 돌지만 않으면 득점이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무회전은 아니고 저는 느낌 팁을 주고 쳐보겠습니다. 다음 배치도 한번 쳐보겠습니다. 지금은 60 출발이라서 계산은 일단 마이너스 15가 되는 지점이고요. 계산을 하게 되면 60 마이너스 원쿠션 40, 그리고 추가적으로 15를 더 빼게 되면 5포인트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 5포인트라는 거는 3팁을 줬을 때 도착 지점이 되겠죠. 그러면 2팁을 주게 되면 코너를 돌 수가 있으니까 지금 저는 1팁 반 정도만 주고 코너를 안 태워서 득점을 시도하겠습니다. 지금처럼 비껴치기성 배치를 내가 3팁을 줬을 때 도착 지점을 먼저 파악한 후에 역으로 계산을 하게 되면 코너를 돌지 않는 팁을 찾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배치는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요. 지금부터는 제가 랜덤으로 배치를 놓고요, 계산을 실제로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냥 무작위로 배치를 놨고요. 지금은 마이너스 10 구간이기 때문에 출발 47에서 원쿠션의 숫자 25를 빼게 되면 22라는 숫자가 나오는데 10을 추가로 빼야겠죠. 12라는 숫자는 3팁을 줬을 때 도착 지점이라는 계산이 나오네요. 근데 지금은 반 포인트 정도 덜 가야 되니까 지금 배치는 2팁을 주면 득점이 되겠네요. 자, 연습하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쳤던 것처럼 배치를 놓고 계산 순서에 맞게 계산을 한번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도 배치를 제가 무작위로 막 놔볼게요. 지금은 60 출발에 원쿠션은 25, 그러면 35에서 60 출발이기 때문에 15를 빼줘야 되는 구간이죠. 그러면 3팁을 줬을 때 도착지는 20, 지금도 마찬가지로 반 포인트 정도 짧게 오면 되겠네요. 그러면 2팁을 주고 쳐보겠습니다.
더블 쿠션 배치도 제가 랜덤으로 배치를 놓고 한번 쳐볼게요. 지금은 완전 코너로 들어가는 배치가 아니고 이런 배치를 한번 놔보겠습니다. 내 수구의 출발이 48, 그리고 원쿠션의 숫자는 25, 35를 빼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10 구간이기 때문에 48 빼기 35는 13, 13이라는 숫자는 3팁을 줬을 때 코너를 돌아서 도착지, 그리고 2팁을 주게 되면 코너를 돌아서 8 정도에 도착을 하고요. 그리고 1팁을 주게 되면 코너를 돌아서 3 정도에 도착이 되겠죠. 근데 지금은 코너를 돌지 않아야 되니까 1팁보다 적은 회전, 무회전을 주면 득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마이너스 10, 그리고 60 출발일 땐 마이너스 15, 70 출발일 때는 마이너스 20이 되는 시스템에 대해서 배워보셨는데요. 이 내용을 그냥 눈으로 보는 데만 그치지 마시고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3팁의 도착 지점을 먼저 파악하시고 거기서 팁을 바꿔감에 따라서 도착지를 조금씩 바꾸는 걸 연습해 놓으시면 누구든지 지금 같은 비껴치기 또는 비껴치기성 더블 쿠션을 지금보다 확률 높게 구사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필승당구였습니다.